여호수아 19장 10절에서 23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의 기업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불론 지파는 갈릴리 저지대를 배정받았습니다. 10절에서 16절 말씀에 있는 그런 지명들이 갈릴리 지역의 저지대입니다. 특별히 이 14절 말씀 보면 그곳에 골짜기를 포함하고 있다. 저지대다 보니까 골짜기가 있죠. 높은 산지의 골짜기 쪽을 포함하는 저지대인데 <clears throat> 그 골짜기 저지대에는 물이 있고 그리고 저지대를 중심으로 해서 비옥한 땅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륙인 갈릴리 저지대의 작은 면적의 땅을 배정받았습니다. 스불론 지파의 명단을 보면은 지역은 많이 있지만은 면적이 좁습니다. 좁은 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거기 보면 10절 말씀에 제비를 뽑았다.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를 뽑아서 받았는데 인구수가 또 적겠죠. 적으니까 좁은 땅을 받았습니다. 좁아도 너무 좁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농업 생산성이 높은 땅이었어요. 비옥해서. 그러니까 좁은 땅이지만 다른 땅에 비해서 농사를 하면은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좁은 지역이지만 여기 말씀 보면 불만이 없습니다. 너무 좋은 땅이니까요. 좁지만 좋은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균형을 맞춰주시죠. 제비를 뽑는데도 보면은 균형을 맞춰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막무가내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 지파의 특징에 맞게 하나님께서 주시되 제비를 뽑아서 받기 때문에 다른 부족들도 불만이 없습니다. 자기들도 사실 원하는 곳이지만 자기들은 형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알맞게 주셨고 또 스불론 지파는 스불론 지파에 알맞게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불만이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에 그 균형을 맞춰서 주십니다. 균형을 맞춰서 주십니다. 그래서 쟤는 넓은 땅에 우리는 좁은 땅이다. 이렇게 불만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좁은 땅은 좁은 땅대로 하나님께서 그 형편에 맞게 주시고 넓은 땅은 넓은 땅대로 그만큼 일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러한 형평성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잇사갈 지파도 좁지만 옥토를 배정받았습니다. 17절에서 23절 말씀 보면 잇사갈 지파의 그 땅에 나오는데요. 거기도 역시 제비 뽑아 받았는데 거기는 역시 면적이 좁습니다. 이 면적이 좁은데요. 그 땅도 역시 보면은 지질학적으로 보면 비옥한 땅입니다. 좁지만 비옥한 땅. 스불론과 잇사갈은 사실은 두 지파를 합치면 베냐민보다 적습니다. 베냐민보다 적은데 그 땅은 아주 비옥한 곳이 되기 때문에 좁은 땅이지만 농업 생산성이 높아서 그 땅에서 수확물이 많이 나고 있어서 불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좁은 땅을 받은 지파는 농사하기에 좋은 땅을 받게 하셨습니다. 제비를 뽑았지만 딱 맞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신 거죠. 계획이 있으신 거죠. 그래서 땅의 면적 가지고 계산할 것이 아니고 그 땅의 소출을 통해서 이 가족들이 먹을 수 있느냐, 먹을 수 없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분배를 하신 것입니다. 형평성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으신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되는 게 10절과 16절, 17절, 23절 보면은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다. 가족들이 다 먹고 살 수 있도록. 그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셨는데 땅이 좁아요. 그래도 가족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해 주셨다. 좁은 곳이지만 모든 가족이 기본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이요. 모두에게 공평한 조건을 허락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죠. 똑같이 제비를 똑같이 뽑았지만 모든 부족들이 불만이 없도록 다 형편에 맞게 하나님께서 분배를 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게 주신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일단은 내가 볼 때는 비교를 해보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그 차이 가운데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평하신 원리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뜻이 있겠다. 처음에는 농사를 저어보지 않고 그냥 그 불만을 가질 수도 있죠. 그런데 이미 거기에 가나안 족속들이 살면서 충분히 소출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지파가 불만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형평성 있게 공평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분량 가지고 그것으로 비교하지 마시고 그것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면 이것은 내게 충분하고 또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주신 것이다 라고 일단은 받고 감사를 해야 됩니다. 감사하고 붙잡고 있으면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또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하루 사시면서 일단 받은 은혜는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오늘 하루도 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